이거부터 먼저 보시고 어, 브리핑 해드리기 되게 아름다우시죠. 좀 보수 쪽 어, 계시는 분들은 좀 어, 미드코리아들이 많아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수경 교수가 이재명 깡패짓 발언을 비판했습니다.
자기 비리에 대한 수사를 검찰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검찰이 하고 있는 짓이 깡패짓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성남시장 재직 시절에 개인적으로 토착 세력과 저질렀던 비리들에 대한 검찰의 수사를 자기가 자기 입으로 이건 깡패짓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멘탈이 강하다는 생각이 들고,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깡패짓이 검사냐. 그런데 사실 입법권 가지고 검수완박 함부로 통과시키고 한 것, 그건 그럼 깡패짓이 아닙니까? 본인의 비리에 대한 지금 수사를 진행하면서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하지 않은 게 어디 하나 있습니까? 소환 통보도 날짜도 자기 마음대로 정하고, 그리고 포토라인 앞에 서서도 굉장히 자기가 자기 할 말 다 하고 있고, 체포동의안도 지금 부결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예. 그 어느 하나 지금 이재명 대표를 마치 한 사람을 공격해서 모든 민주주의 절차를 다 무시하고 행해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김수경 교수가.
네, 머리 여러분들 머리 어떻게 멋있나요? 예? 멋지나요? 어떻게 멋있나요? 깡패 같나요? 예. 아, 예. 어, 김수경 교수 되게 아름다우시죠? 예. 어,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뭐 민주당 지지냐, 국힘 지지자냐, 보수냐, 좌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불과히 저 중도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왔다 갔다 한 적도 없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한 왔다 갔다 하게 만들잖아, 정치인들이, 야네들이, 국힘하고 민주당. 그리고 이제 저는 어, 어, 착각을 하시는데, 어, 저는 오히려 국민의힘을 존중한 분이 많이 계세요. 그쪽을. 그리고 정책도 어, 민주당 정책보단 국민의힘 어, 정책을 어, 선호하고 있고요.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드리고요. 음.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은 어, 윤석, 윤석열 정부의 어, 개새끼들의 검사들이 아무 절, 잘못 없는 어, 이재명을 감방에다 쳐들라고 하니 어, 부결이 돼야 한다. 이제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것 뿐이지 참고해 주시면 합니다. 어와가 다르잖아요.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근데 이분 하는 말은 어, 뭐 이재명이가 진짜 뭐 죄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냐. 죄가 있으면 당연히 어, 가결이 돼야 하는 거 받고 당연히 감방 가야 맞는 거죠. 근데 아무 잘못, 이게 무혐의나 어, 기소유예 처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이냐면, 물론 어, 자기 사람이면은 어, 기소유예나 어, 무혐의 처분을 하는 경우가 있고, 자기 사람 아니면은 뭐 좀 걸리적거리면은 그냥 막 없는 죄 만들어버리고, 어, 충분히 가능하다 봐요. 그리고 또한 어, 허당들, 이제 나 같은 이제 족밥 마바리들, 아, 뭐 뭔데? 아, 그냥 기소유예 처분이야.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고 뭐 그런 놈 뭐 씨발 뭐 나올 것도 없고 뭔데 또 뭐, 아유 그냥 무혐의 처분이야. 뭐 쳤다 지금 밀려있는 거 어떡, 빨리빨리 저거 빨리 그냥 해버려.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러나 이재명 같은 어떻게든 막 때려잡는 거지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이분이 이제 그 김수경 교수가 얘기를 했잖아요. 자, 이제 그 보수 지지자들이나 그냥 그런 쪽도 모르겠어요. 이 사람들은 어, 돈을 받고 하는 것, 돈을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건지. 이제 어떻게 보면 유치하기도 해요. 민주당이 됐던 국민의당이 됐든 어찌 됐던 어, 죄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자기네 편이 아니니까 뭐 가결했다 찍고, 그래도 또 이쪽은 그런 걸 떠나서 부결 이렇게 찍고 웃긴데, 그러니까 제가 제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진짜 뭐 이재명이가 해먹었어. 증거도 있어. 그러면은 어, 당연히 가야죠, 여러분. 가결이 돼야 맞고. 근데 충분히 증거도 없어. 그냥 검사 증거도 없기 때문에 무혐의 처분할 수도 있고 기소유예 처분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네 판단, 아 이거는 어, 김만배 일당하고 짜고 했을 것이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뭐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 증거인멸할 수 있기 때문에 감방에다 쳐넣어야 한다. 증거도 없는 사람을 감방에다 쳐넣냐고. 안 그렇습니까? 그 말씀드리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음, 누차 말씀드리면 전 최근에 어, 기소유예 처분 받았고 무혐의 처분 받았어요. 저 같은 놈은 관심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 내가 죽던 내가 누굴 사람을 죽이던 나 같은 놈들한테는 신경 안 써요. 언론이나 뭐 다 사람들. 그러나 무조건 이재명만 때려잡는 거예요. 이재명. 나 같은 사람들은 신경도 안 쓰면서 내가 어디 가서 뒤지던 내가 누굴 죽이던 어? 이거 지금 재판 저 세 개 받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알아요? 모르잖아. 어? 나 같은 놈들은 신경도 안 써. 근데 이재명만 때려잡는 이재명. 어? 아휴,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드리고 충분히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해도 되는 거예요. 왜냐? 칸에 어, 유동규 간판에 쳐넣고, 어? 김만배 간에 일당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은, 아, 이재명 직접 받은 다른 사람, 그러니까 누구한테 받아가지고 또 누구한테 이재명이 줬냐고. 없잖아요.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요, 여러분. 어? 그게 십 년 전에 일 다 무혐의 처분 끝난 건데 왜 그걸 또 끄집어내? 말이 안 되는 거죠. 아주 쉽게 쉽게 설명을 할게요. 자, 그러니까 예를 말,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이제 뭐 어디 이제 서울에서 이제 술 한잔 먹고 골목길 갔, 갔다 쳐요. 제가 갔어. 예를 들어서. 근데 사람이 칼에 맞았고 막, 어, 숨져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제 입장에서. 일일구건 일일이 다 신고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그러잖아. 그죠? 그, 예를 들어서, 근데, 어, 맨 처음에는 제가 발견했던 용의선상으로 이제 했다 쳐요. 근데, 어, 알고 보니, 어, 뭐 알리바이가 다 있어갖고 이제 끝났어요. 그냥, 어, 형, 무혐의 처분, 형이, 증거 불충, 형이, 형이 없음. 끝난 사건이에요. 예를 들어서. 근데 그걸 끄집어내갖고, 아, 내가 죽인 걸로 해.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야지, 여러분. 어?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야지. 어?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예, 참고만 해고, 어, 법에서도, 어? 우리나라 법도 끝났잖아. 그, 끝난 거예요. 무혐의, 무혐의나 기소유예 끝난 거야. 근데 그걸 왜 끄집어내냐고 말이 안 되는 거라고요, 그거는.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주 쉽게 해서 이재명이 맨날 하는 얘기가 있잖아. 어, 다 끝난 사건이 무혐의 처분하는 바, 바뀌어진 게 있다면은, 어, 대통령하고, 어, 검사들만 바뀌었다. <laughs> 맞는 말이죠, 여러분. 오늘 한줄평, 어, 좀 보수 지지자들은 좀, 어, 미인들이 많다. 어, 미스코리아급이. 예, 참고만 해주시면 바랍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분이 한 얘기에 대해서는, 어, 조금, 어, 공감하지 않는다. 음, 그리고 또한 저는, 어, 누차 말씀드리자면은, 어, 무슨 뭐 이재명 빠도 아니고 민주당 지지자도 아니에요. 저는 그냥 이렇게, 어, 좀 정책은, 어, 국민의힘 정책이 낫고, 또한, 어, 제가 존중하시는 분들은 국민의힘에 좀 몇 명 있다. 예, 그러나, 그러나, 어, 이거 하나만큼은 인정할 건 인정해야 한다. 어, 윤석열 정부의 개새끼들의 검사들이 아무 잘못도 없는 이재명이를 감방에다 쳐들라고 한다. 이건 잘못된 거잖아요, 그건. 아무 증거도 없고 자기네들 판단, 아, 이랬을 것이다. 어? 그러한 걸로, 어, 어? 뭐 표를 붙이고, 그렇기 때문에 일 차에서도 부결 났지만 이 차에서도 부결 났다. 아니, 아예 어, 찢어버리면 돼. 체포동의안 찢어버리면 된다. 어, 표결 들어가, 아, 백오십 명 출석해야 하는데 백육십구 명이 안 나가버리면 된다. 예, 그 말씀드리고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리고 얼마든지 어, 나 같은 허당 같은 사람들은 어, 국민들이나 뭐 언론들이나 신경 나서 내가 죽던 내가 죽이던 뭘 하던 신경도 안 쓰면서 막 이재명만 때려잡는 이재명만. 예, 그러한 게 잘못됐다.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이재명도 그냥 검사고 무혐의, 증거 불출문 뭐 그런 걸로 무혐의 처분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때도 그렇게 했잖아. 왜냐, 어? 증거가 없으니까. 근데 뭔 그걸 끝난 걸 갖다 끄집어내갖고 뭔 짓이야 이게. 어? 막, 응? 어? 안 그랬으니까 그 말씀드리고요. 어, 그렇다. 어, 또, 어, 좋은 정보나, 어, 제 생각이나 또 올려드리고 맛집 투어나 먹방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 됐습니다.